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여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완전한 믿음을 드린 아브라함을 보겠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우상숭배 집안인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겠다 하십니다. 그리고 본토 집을 떠나 내가 말하는 곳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갑자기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나타나셔서 듣도 보지도 못한 곳으로 가라고 한다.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아들 주신다고 했으니까 아들 없는 서러움을 푸는 건가 혹하는 마음도 물론 있었겠지만 한 번도 생각지 않았던 해외 이주를 한다는 게 밑도 끝도 없이 무작정 떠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난 첫 순간부터 엄청난 자기 부인으로 시작했습니다. 사실 자기 부인이라는 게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데 있어서 반드시 선행되는 과정이죠. 거기 가서 뭐 먹고 살아요? 이런 식으로 토달지 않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하나님이 알아서 책임지시니까 가라고 하시면 가는 거. 이 순종이 곧 믿음인 거죠. 당시 75세 자녀 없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신다고 약속을 하시고 지금의 이스라엘 땅인 가나안 땅으로 인도를 하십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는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하겠다. 똑같이 해주겠다고 공의를 말씀하시고 부르신 목적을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너를 복의 근원을 삼아서 땅의 모든 민족이 너를 통해 복을 받게 하겠다. 열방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기 위한 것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진짜 목적이시죠. 아브라함이 일단 순종하고 딱 나갔는데 그 땅에 가자마자 바로 기근이 옵니다. 아직 믿음 정리가 안 된 초창기 때 아브라함은 기근이 오자마자 먹고 사는 게 있는 애굽으로 바로 내려갑니다. 아내 사래를 바로 왕에게 여동생이라고 속이고 바로는 이때 하나님께 이 여인을 건드리면 넌 죽는다. 무서운 경고를 받습니다. 그렇게 자초지종을 알게 된 바로가 화를 내면서 아브라함을 쫓아냅니다. 이 일로 부를 축적하게 되는데요. 아브라함이 비록 실수는 했지만 중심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의 실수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주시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다뤄가십니다. 다시 가나안 돌아와서 조카 롯을 데려간 당시였기 때문에 롯에게 땅 선택 권한을 줍니다. 롯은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리니.
계속 아들 주신다고 말씀을 해주시죠. 그런데 준다는 아들은 계속 안 주시고 아브라함은 이런저런 일을 계속 겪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기다리다 지쳐서 하인의 자녀를 양아들 삼겠다고 마음을 먹습니다. 당시에 분명 하나님의 약속을 종들 포함해서 주변인들에게 다 말을 했을 텐데 그 일이 계속 안 벌어지면 인간적으로 불안하고 조급하고 힘들었을 겁니다. 15장에 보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는데 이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고하는 메시지가 약간 하나님께 원망이 섞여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말씀해 주시죠. 너희의 몸에서 실제 아들이 태어날 것이고 하늘의 별들처럼 자손이 이렇게 번성되리라. 이렇게 아들이 생긴다고 말씀을 해 주시면서 그 다음 어떻게 될지까지 얘기해 주십니다. 하늘의 별들처럼 자손이 이렇게 많아질 거라고요. 이 말을 믿든지 안 믿든지 둘 중 선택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 말을 인간 죄성상 믿기가 쉽지 않습니다. 인간적인 상식으로는 이해하려고 해도 도저히 불가능한 메시지잖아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말씀 그대로 받았습니다. 이 믿음, 우리가 이 믿음을 아브라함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나의 힘, 나의 능력, 나의 경험으로, 나의 이해로, 나의 어떠함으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다면 그냥 그런 거. 하나님이 하늘의 별들처럼 자손이 많아진다고 말씀하시면 그렇게 믿는 거. 이걸 하나님은 의로 보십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 믿음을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의로워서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게 아니라 믿는 그 마음을 의롭다고 여겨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에는 나에 대한 죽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의 경험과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과 나의 어떠함, 이 자아의 터를 잡은 그 모든 것들, 이 자기를 부인해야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믿을 수가 있습니다. 15장에 하나님께서는 계속 주신다고 말씀은 하시는데 계속 안 주시죠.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은 도저히 못 기다리고 인간적인 조급함이 앞서서 인간적인 계획, 인간적인 노력으로 하갈이라는 여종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11년 동안 하나님과 씨름하다가 결국 여종을 통해 얻은 첫 아들 이스마엘. 아브라함에게는 이스마엘이 얼마나 예쁘고 소중할까요? 이스마엘은 훗날 애굽, 에서 쪽이랑 결혼을 해 나가면서 현재 아랍 쪽 혈통들이죠. 이 아브라함의 인간적인 실수로 지금까지도 이스마엘의 자손들 팔레스타인 쪽 그리고 이삭의 자손 이스라엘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을 낳을 당시에 아브라함 나이가 86세였는데요. 이 이후로도 계속 약속하신 아들은 안 주시고 있다가 17장에 아브라함 99세 때부터 기록이 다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와 너의 집에 속해 있는 모두 할례해라. 그리고 이름을 바꿔라. 너는 모든 열방의 아버지란 뜻의 아브라함으로 바꾸라. 그리고 너의 아내 사래도 사라로 이름을 바꾸라고 하십니다. 그 사라의 뜻도 모든 열방의 어미입니다. 그리고 내년 이맘때 사라가 이삭을 낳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엎드려서 듣는 상태에서 웃으면서 혼잣말을 합니다. 내 나이가 지금 한 살만 더 보태면 100살인데 마누라가 폐경이 된 90세 할머니인데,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 그냥 지금 있는 아들 이스마엘이나 복 주시고 잘해주세요. 이런 말을 외치죠. 아브라함도 계속 이 믿음의 씨름을 하는 겁니다. 엎치락 뒤치락 믿어졌다가 가끔 오락가락 했다가 결론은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서죠. 아브라함이 이제 하인들을 불러서 다 할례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 그렇게 할례를 시행하는데 사실 주변인들이 볼 때 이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어때 보였을까요? 아들 생긴다고 말하고 다닌 게 몇십 년째인데 아무 일도 안 생기는데 갑자기 또 불러 모으더니 하나님이 내년에는 꼭 주신댔으니까 다 같이 할례 받자 이러는데 정신이 많이 어려우신 분으로 봤을 것 같습니다. 예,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의 시선 문제도 자기 부인이 필요했을 겁니다. 사라는 이때까지만 해도 하나님 말씀이 계속 안 믿겨지는 상태였습니다. 폐경이 된 90세 할머니 사라. 이 사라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되죠. 이때 18장에 나그네로 임하신 하나님이 나옵니다. 때가 이를 때에 정녕 너에게 내가 돌아오리니 그때 아들이 있으리라. 그 말을 사라가 듣고 속으로 비웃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때 사라가 두려움이 임해서 정신 차리고 믿음을 똑바로 세우죠. 그리고 드디어 100세 때, 아브라함 100세 됐을 때 물리적으로 임신이 불가능한 상태에서 임신하여 아이를 낳습니다. 그 아이가 바로 이삭이죠.
이것이 아브라함 인생의 큰 여정입니다. 75세 때 아들 주신다고 해서 따라 나섰는데 100세 때 주신 겁니다. 아브라함은 이 아들 주신다는 약속을 믿음으로 25년간을 기다린 겁니다. 사람의 기대가 없을 때, 자아의 힘이 다 빠졌을 때, 그때 일하십니다. 사람의 열심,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뭔가를 이룰 수 있을 거라는 생각과 욕심이 빠질 때까지 주님께서는 기다리시고 만져주시고 다루십니다. 사람이 힘이 빠지기 전에 뭔가 이루어지면 내가 또 이렇게 해서 내가 열심히 이렇게 하니까 또 이렇게 되는구나 마음 높아지고 하나님과 멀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기다려 주신 겁니다. 오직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영광 돌리는 상태가 될 때까지 다루십니다. 이삭이 태어난 사건은 사람의 힘으로 했다고는 도저히 아무도 말할 수가 없죠. 아브라함의 사정을 뻔히 잘 아는 주변인들, 증인들이 많이 있잖아요. 아들 준다는 말에 아멘하고 따라오기는 했지만 이 여정을 통하여서 믿음의 어려운 싸움을 싸우고 뚫고 부대끼며 살아온 인생의 엑기스가 녹아져 있는 아들, 바로 이삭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삭이란 자기는 죽어도 아들이 살기를 바라는 얼마나 애틋하고 절절한 마음일까요? 이삭이 젖댈 때 집에서 사건이 터집니다. 이때가 이스마엘이 15살 때인데요. 본갓집 아들 이삭에 대한 질투와 미워함으로 그 이삭이 젖대는 잔치 때 이스마엘이 이삭을 때립니다. 이걸 본 사라는 너무 화가 났고 이스마엘을 쫓아내라고 아브라함에게 얘기했더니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여쭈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아내 말 들으라고 하십니다. 아니, 하나님이 이스마엘도 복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집안에서 싸움 나니까 이스마엘을 내보내라고? 하나님 선하신 분인데 어떻게 자식을 내쫓으라니. 하나님 맞으십니까? 또는 제가 지혜롭게 잘 해볼게요. 이것만큼은 안 돼요. 할 수 있었을 텐데 내 선악 기준으로 판단하고 내 지혜로 잘해보겠다고 하나님께 징징댈 수도 있었을 텐데 어린 아들을 내쫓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과의 동행을 통하여서 진짜 하나님을 맛보고 신뢰하게 됩니다. 내가 어설프게 내 아들 잘해주고 내가 어설프게 내 가정 잘해주고 내 힘으로 노력하고 사랑하는 것보다, 그리고 어설프게 내가 나를 위해서 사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모두에게 유익한 가장 선하고 좋은 길이라는 걸 믿는 것. 지금껏 겪으면서 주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맛보아 알기 때문에 너무 사랑하는 아들이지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순종해서 사랑하는 이스마엘을 눈물 머금고 내보냅니다. 우리는 지금 계속 인간적으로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내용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부인하고 계속 순종하는 아브라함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향한 최종 테스트, 이삭 번제 사건입니다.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령하시죠. 제사를 드릴 때 번제로 바치는 그 동물은요, 죽여서 내장을 빼고 각을 뜨고 끔찍하게 처절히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아서 불태워야 합니다. 이걸 아들 이삭에게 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당시 가나안 땅에서 벌어지던 몰렉제사, 자기의 육신적 뜻을 위해서 복받기 위해서 자기 자식을 번제로 불에 태우는 것이 있었고, 그것들을 봤을 아브라함, 분명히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제사인데 이걸 하라고 하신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머리로 교리 안 따지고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정말 이 이삭이라는 아들이 내가 죽으면 죽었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자기의 인생 모든 걸 녹여낸 소중한 존재잖아요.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이 자녀라는 존재가 누구에게나 내 자식은 귀한 법이죠. 이 아브라함도 세상에서 이 자녀보다 더 사랑하는 존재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소중한 내 자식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 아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차원은 그 어떠한 것과 비교될 수 없는 차원이라는 것, 그 어떠한 것과 비교급이 될 수 없는 존재, 나의 마음속 절대 우위 자리에 모시는 분이라는 것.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너무나 소중한 아들이지만 하나님이 바치라고 하시면 바치는 것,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그간 이분과 함께한 인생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고 인자하신지 하나님을 맛보아 알게 됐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신뢰하기 때문에 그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음성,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이 아이를 다시 살려주시든 안 살려주시든 안 살려주셔도 좋다. 내 마음과 뜻을 내려놓는 것. 그리고 어떠한 방법으로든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실 분이라는 것을 아는 겁니다. 믿는 겁니다. 이게 누가 설명해주고 어떤 교리로 지식적 논리로 알게 되는 게 아니라 직접 이분을 경험함으로 하나님을 맛보아 알았기 때문에 나는 부족하고 실수 많지만 이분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고 말씀하신 건 반드시 이루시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 그때그때 주시는 그 음성에 경외함으로 순종함에 따라 그 순종하는 믿음에 따라 이분과 한 걸음 한 걸음 매 순간 매일매일 동행해 나가면서, 즉 하나님과 살 부대끼고 살면서 직접 겪어서 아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처음엔 아들 주신 데서 아들 없는 서러움을 풀어주시나 보다 하고 따라왔는데 25년 동안 산전수전 겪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는 법을 차근차근 배워나간 겁니다. 인생 여정에서 이 임마누엘 동행을 하면서 아브라함 마음에 남게 된 건 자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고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게 된 것. 이것이 가슴판에 남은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자기 목숨보다 사랑해 주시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내 모든 것보다 더 사랑하게 되는 것. 아브라함은 종들에게 아들과 함께 제사 드리고 오겠다고 말하고 아들과 단둘이 모리아산으로 올라갑니다. 이때 이삭은 천진난만하게 우리 제물 어디 있냐고 아빠에게 물어봅니다. 아브라함 가슴이 찢어지는 심정이었을 것 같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친히 준비하실 거다. 그리고 묵묵히 산을 올라가는 아브라함. 이 심정이 어땠을까요? 산에 올라가서 제사에 필요한 사전 준비를 하나씩 하나씩 다 하고 제사 드릴 제물, 아들 이삭을 제물대 위에 올려놓습니다. 새빨개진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달려서 제물 묶을 때처럼 아들 이삭을 꽁꽁 묶고 칼을 들고 오는데 설마 설마 하다가 비명을 지르는 이삭. 이때 이 자식에 대한 짠한 마음, 가슴이 찢어지는 이 슬픈 감정에 집중을 하면 절대 칼을 내려칠 수가 없습니다. 순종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목숨 걸고 자기 부인하지 않으면 절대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감정을 돌파하고 눈물 뚝뚝 흘리며 칼을 아들에게 내려칩니다. 그때 천사가 다급하게 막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가 이제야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그리고 여호와 이레 이미 준비하신 제산양을 보게 됩니다. 주님은 나의 모든 것보다 더 소중한 분입니다. 라는 고백이 진짠지 가짠지 실제로 확인되는 때, 이 마음 중심이 실제로 확인되는 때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자식을 내놓으라고 할 때였습니다. 너가 소중히 여기는 거, 그거 나에게 줄 수 있느냐? 라고 물어보십니다. 아브라함은 자식보다 하나님이 더 소중했음을 순종이라는 행위의 열매로 확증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내 때를 이미 보았느니라. 이게 무슨 뜻인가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너의 자식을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신 뜻이 당시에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이삭의 제물 사건에 순종을 하고 보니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셨던 그 약속의 뜻이 풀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내가 너를 통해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는 그 뜻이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대체 어떠한 심정으로 잡아서 모든 인류를 대신해서 제물로 삼으시는지 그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그냥 쏟아진 겁니다. 아들에게 칼을 내려치는 순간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이 다 알아진 겁니다. 하나님을 거절하고 불신앙으로 떠난 수많은 영혼들을 아버지가 어떠한 심정으로, 대체 어떠한 심정으로 아들의 생명값을 녹여서 저와 여러분을 얻고자 하심이 자기의 가장 소중한 독생자 아들을 제물로 바치기까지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알게 됩니다. 창세 전부터 나를 마음에 품으시고 아들을 내어 주시기까지 그 놀라우신 사랑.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인간이 서로 목숨 다해 사랑하는 관계까지 회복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이루고자 하시는 인생의 결론이 이제야 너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언제 하신 건가요? 아브라함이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만 했을 때 말고요. 실제 산으로 올라가서 제물대에 이삭을 묶고 아들을 향해 칼을 실제로 내려 쳤을 때 이제야 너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진짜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진짜 믿음은 실제 순종의 행위가 동반됩니다. 마음만 먹은 게 아니고 실제 칼로 내려치는 행위를 보시고 이제야 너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겠다. 이제야 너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다 하십니다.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청종하여 말씀 그대로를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진짜 믿음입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할 본질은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여서 말씀 그대로 행하는 겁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이면 됩니다. 아브라함 이야기는 워낙 많이들 익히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이게 어떤 특별 인물의 위인 전기를 읽듯이 남 얘기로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실제로 요구하고 계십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순종하라고 하셨을 때 정말 순종할 수 있는가를 저와 여러분에게 질문 드립니다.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지금 당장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하는 것, 그걸 생각해 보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 이런 분이 내게 좋은 것만 주신다는 거 머리로 다 아는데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어렵다. 왜 그럴까요? 머리만 알고 실제로 믿지 않아서입니다. 사람은 지식으로 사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아멘 아멘 해도 중심이 정말 하나님께로 정해져 있지 않다면 하나님이 부담스럽고 불순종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이시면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아멘하고 갈 수 있는 것, 그게 살아있는 관계, 동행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사람의 상황과 사람의 능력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분입니다. 내가 무엇을 명하시든 순종하겠습니다. 이 무엇을 명하시든 무엇이든 다 내어드릴 수 있나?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든 다 드릴 수 있나?
이걸 정말 저와 여러분이 깊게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무엇을 명하시든에 이것만큼은 하고 걸리는 게 있는지 각자 자신의 마음을 주님께 의탁드리고 감찰 받아보기를 원합니다. 분명한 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그 무엇이 있다면 순종은 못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님을 사랑해서 아멘 하고 순종하는 자리까지는 발을 옮겼는데 거기까지는 했는데 막상 하려는 순간 그 이삭의 울부짖음에 집중하면 칼을 내려칠 수 없듯이 그때 드는 내 자아의 생각, 인간적인 생각, 그 인간적인 감정들, 그 보이는 상황들, 그 여러 가지 하나님 말씀이 아닌 다른 것들의 시선을 빼앗기면, 다른 것들에 집중을 하면 실제 순종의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인간적인 생각과 감정들과 상황에 마음을 빼앗기면 절대 순종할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7절에서 39절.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짐승시대의 짐승들이 만약에 집에 습격해서 너가 예수를 부인하면 살려주고 예수를 시인하면 지금 너의 아들 목을 베어버리겠다 한다면, 짐승의 표가 있어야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 당장 아이들이 굶주려서 쓰러져 있다면, 내 가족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가고 있다면, 이런 여러 가지 극단적인 선택의 기로가 놓인 상황을 그려봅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이 실제 내 믿음이 안 되면, 모든 상황과 감정을 뛰어넘고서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알면서도 예수님 부인하고 알면서도 짐승의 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말세에는 진짜 믿음이 눈앞에서 현실로 테스트되는 시대입니다. 더 이상은 미룰 시간이 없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자기가 죽고자 하면 살고 자기가 살고자 하면 죽습니다. 나를 죽은 자로 여기고 하나님께 산 자로 여기는 믿음이라는 것은 어떻게든 살고 싶어하는 이 자아를 살리는 게 아니라 이런 나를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고 행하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사람을 입는 것, 이게 바로 십자가 복음을 받아들이는 믿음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내 모든 걸 내어드릴 때 하나님과 동행이 시작됩니다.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 가능해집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걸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할 때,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두려움과 떨림으로 받는 경외함이 있을 때, 주님께서 무엇을 명하시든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무엇이든 순종의 발걸음을 실제로 옮기는 실제 믿음의 행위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지금 말씀하시는 메시지가 맞다면 어린아이처럼 나에게 선하고 좋은 것만 주는 우리 아빠 말만 믿고 밑도 끝도 없이 번지점프 하는 것, 이것저것 안 따지고 토달지 않고 아멘 하고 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진짜 믿음이고 하나님과 살아있는 동행의 시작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만 두려워하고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 말씀에만 귀 기울이는, 주님 말씀에만 순종하는 온전한 믿음으로 바로 서서 주님 얼굴 뵙는 신부가 되기를 기도합니다.